이 주 동안 양배추를 끼니마다 챙겨 먹으면 몸이랑 피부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제가 챌린지를 해봤는데요. 여기 있을 때 제한 없이 음식을 먹고 디저트까지 먹었습니다. 하지만 양 조절은 꼭 해줬습니다. 양배추를 먹었을 때 포만감이 오래가고 속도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포만감이 굉장히 오래가니까 군것질, 간식거리 많이 안 땡겨요. 그리고 양배추를 먹었을 때 엄청 좋았던 건 피부가 확실히 눈에 띄게 달라져요. 지금 화장을 해서 좀 더 좋아 보이는 거일 수도 있어요. 제 이야기를 담은 영상에서 화장했을 때 사진을 찍어놓은 거를 올렸었거든요. 그거랑 같이 비교해서 보면은 차이가 너무 나요. 진짜로. 그래서 양배추는 꼭 먹어야 됩니다. 필수예요, 필수. 궁금하시겠죠? 제 피부 상태가? 보여드릴게요. 놀라지 마세요. 얼굴 가까이 갈 거니까. 보이시나요? 피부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. 화장을 했어도 피부가 안 좋은 게 눈에 띄게 보였는데 그때에 비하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양배추 꼭 드세요. 진짜로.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가 있죠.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양배추 먹기 전 사진이랑 비교해서 같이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다양한 영상들도 준비했으니까요. 업로드되면 꼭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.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